도면을 뭐라고? 작게 그린 거야. 도면을 뭐라고? 작게 그린 거야. 도와주라. 이해된다? 헷갈려? 헷갈리게 해줄게. 너무 맞출 수 있대. 놓으면 맞출 수 있겠어? 그럼 이렇게 하면 돼. 봐봐. 시험에 이렇게 물어봤어. 일 대 일이면 뭐 헷갈릴 게 없이 일 대 일이지. 내가 실제 크기나 도면에 그려져 있는 게 똑같다 이 말이지. 네. 오케이. 자, 그러면 일 대 일로 돼 있어. 일 대 이. 이건 이렇게 하면 돼. 일 나누기로 하면 돼. 알았지? 도면을 작게 그린 거야. 요 이런 거지. 도면에서의 길이고, 그러니까 일 대 이는 작게 그린 거야. 작게. 도면을 뭐라고? 작게 그린 거야. 도면을 뭐라고? 작게 그린 거야. 도와주라. 그럼 여기서 작은 게 일이야, 이야? 작게 그린 거라며. 작게 그린 거야. 일 대 이가 이분의 일 작게 그린 거라지? 일이 작아, 이가 작아. 일이 작지? 그럼 일이 작게 그린 거지? 그럼 A가 뭐라고? 도면에서의 길이 알았지? 도면에서의 길이. 뒤에 있는 숫자는 실제 그린 거. 이제, 이제 헷갈리게 해줄게. 헷갈리게 해줄게. 시험 이렇게 나와. 요 치수가 기입이 안 돼 있어. 요거를 쟀더니 십이야. 이 도면을 자로 잰 거야. 도면을. 자로 쟀더니 이게 십 밀리미터였어. 이게 실제 제품의 길이는 이십이야. 알았지? 이해된다. 자, 그러니까 일 대 이라는 것은 이걸 작게 그린 거야. 그죠? 몇 배 작게 그린 거야? 두 배 작게 그린 거잖아. 그럼 내가 작게 그린 걸 자로 쟀더니 십 밀리미터여서 여기 치수기입을 얼마나 해놓? 이십을 해야 되라. 실제 치수기입을 해놔야 될 거 아니야. 이해된다, 안 된다? 이해? 되지? 또 헷갈리게 해줄게. 척도가 이 대 일이야. 여기는 일 대 이고 이 대 일이야. 이 대 일. 그럼 이거는 이 대 일은 어느 거야? 도면을 크게 그린 거지? 도면을 뭐라고? 도면을 크게 그린 거 알았지? 두 배로. 근데 누가 치수기입을 안 해놨어. 근데 자로 측정했더니 십이었어. 자로 측정했더니 여기 치수기입을 얼마나 되는지 물어봤어. 오를 해야지, 그제? 이 두 배 크게 그린 거잖아. 그럼 저 치수기입을 얼마나 해야 돼? 치수기입은 오 밀리미터를 해야지, 그제? 헷갈려? 이해 안 되면 암기. 너무 맞출 수 있대. 놓으면 맞출 수 있겠어? 이것도 물어봤다. 그냥 이렇게 놓고 요 A의 의미와 B의 의미는 무엇인가 물어봤어. A의 의미는 뭐라? 도면에서의 길이고 B가 실제 길이, 알았지? 그럼 도면은 우리 실제 길이를 기입해놔야지, 그죠? 도면은 실제 길이를 기입해놔야 될 거야. 알아듣지? 어. 우리들이 얘기하자. 어. 너무 헷갈리면 안 된다. 어.